자, 그러면 삼치 낚시 한번 시작해 보시죠. 5시간 걸려서 왔습니다. 삼치가 터졌다는 얘기에. 자, 첫 캐스팅 실패.
왕눈이님이 삼치들아 어여와서 수남님 거 물어 얻는 히읗히읗.
오케이, 히트. 이야, 이야, 삼치, 삼치, 삼치. 바로 문다, 바로 문다. 오, 오, 좀 치는데요?
왕눈이님이 나이스.
<laughs> 이야, 여수네, 여수. 에, 여수네요. 와, 바로 친다. 와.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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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랩지온님이 오호라.
우와, 쌍거리, 쌍거리. 아, 잠깐만.
왕눈이님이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미치겠다, 진짜. <laughs> 쌍거리 했어, 쌍거리. 메탈 하나에 묵직이 카드니 두 개가 물고 나왔어요. 대박. 아, 이거 맞습니까? 쌍거리?
왕눈이님이 우와 대박.
쌍거리. <laughs> 아니, 메탈 하나에 두 개씩 물고 나와요. 예. 대박이죠. 히트. 이야, 잘 나온다, 진짜. 와, 치는 거 봐. 이야, 시작하자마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시간이다, 타이밍이다. 야, 그냥 는한데요, 여기. 와. 삼치가, 어이, 째지 말고 빨리 와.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세 마리째입니다. 이 사이즈는 4자 정도 될 것 같아요. 또 히트. 아, 빠졌다, 빠졌다. 지금 쓰는 거는 요 제품이에요. 핑퐁. 오케이, 히트.
이야, 핑퐁 첫 개시. 예, 잡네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예. 아이고. 사장님. 아이. 사장님과 걸렸어. 옆에 분 줄이랑 걸려갖고 터졌어. 아. 오케이, 히트. 오케이, 왔어. 이거지.
카스테라님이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이야. 그래요? 이야, 삼치, 삼치, 삼치.
카스테라님이 히트.
역시 이 맛이죠, 이 맛이지. 나와라, 빨리 나와라.
지원아빠님이 나이스.
나이스. 슈아. 자, 요렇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카스테라님이 여수 가고 싶다.
여수로 오세요, 여수로.
성우님이 오후 축하.
계속 나옵니다, 계속. 히트. 오케이. 나이스. 오, 얘는 좀
성우님이 키키키키키윽 준비된 낚시 자세.
얘는 사이즈 좀 된다. 오, 좀 치는데. 제법. 빨리 와. 아이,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기분 좋아. 역시 삼치지. 빨리 와, 빨리 와. 오이치. 자, 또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히트. 오케이. 아, 좋아. 이야, 기분 좋다. 이야, 이 들어맞고 있는데요. 병든 고기.
지원아빠님이 good.
이야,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지원아빠님이 히트키키윽.
병든 고기 메타. 빨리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째지 말고 빨리 와. 자, 7마리째. 이야, 사이즈 좋네요, 그죠? 7마리째. 이렇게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오늘 좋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
두목님이 거리 몇 시간 걸려요?
거리요. 저희 집에서 5시간이요, 5시간. 어제 12시에 출발해서 어제 5시에 도착했어요.
지원아빠님이 가비는 포기 못하죠 키읔.
힛! 오우, 야, 얘는 좀 사이즈가 된다. 오케이. 오, 제법 치던데? 오, 야, 왜 안 쳐? 야, 야, 갑자기 왜 안 쳐? 잡았지? 어, 옆으로 째는데? 어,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아, 그만 째고.
지원아빠님이 와 활성도 지리네 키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현실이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8마리째.
현실이님이 여수 어디서 하시나요?
여수 마족 선착장입니다.
지원아빠님이 마족하네요.
이야, 누나네요. 누나. 좋네요.
김두현님이 내일부터 비가 오네요.
아, 그래요? 뭐 날씨 용적인가 봅니다, 진짜. 비를 몰고 다니는 건지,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지금도 날씨 자체는 괜찮은데요. 막 덥고 그러지는 않네요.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와, 얘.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쩌다 프로님이 반갑습니다.
오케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지원아빠님이 나이스.
힘쓰지 말고 나와. 9마리. 후이치. 자, 요렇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삼치입니다. 예, 잘 나오네요. 예. 자, 요거는 또 저기 챙겨가실 분한테 전달해 드릴게요.
지원아빠님이 리몰님 옆에서 열심히 손질 좀 키키키요.
아, 지금 손질하고 있어요. 자, 9마리째, 한 마리만 더 잡으면 10마리입니다. 아, 재밌어. 째는 맛도 좋고. 히트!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빨리 나와. 아야, 힘없어, 힘없어. 오, 제법. 오, 오, 자꾸 쳐.
지원아빠님이 나이스 키키요.
오케이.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카스테라님이 와 여수 죽이네 삼치 잡으러 가고 싶은데 너무 멀다.
이야, 치지 마, 치지 마.
카스테라님이 나이스.
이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아, 얘는 좀 놀만하네요. 우후. 자. 야. 빠르게 10마리 채웠습니다. 성공했네요, 그죠? 자, 요렇게 또
카스테라님이 역시 손맛은 삼치 히읗.
손맛은 삼치 아니겠습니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대부분 비슷해요. 한 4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히트. 아, 빨리 와, 빨리 와. 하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11마리째. 우후. 자, 이렇게 또 11마리째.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부사에서요? 부사 한번 도전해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부사가 어디 쪽에 있는 거라 그랬죠? 부사 한번 가봐야 되나? 히트! 오케이. 오케이, 왔어. 오케이.
사와치카에리님이 춘장대 검색하면 나와요 키키으.
춘장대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예, 삼치는 있다.
사와치카에리님이 춘장대 바로 옆이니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후. 휴아. 오, 예. 자, 이야, 어서 오십시오, 주영이님.
앵글러옹호님이 주용형님. 앵글러옹호님이 멸치님.
오늘 총 12마리째 삼치 잡고 있습니다. 기분 좋네요. 네. 오케이, 히트. 오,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여지 없죠. 예. 나와야지, 빨리.
지원아빠님이 나이스.
털렸다.
멸치의 꿈님이 커피키도 잡으심.
털렸네요. 에이.
사와치카에리님이 허허 방심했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어서 오십시오. 또 잡으면 되니까요. 오케이. 또 잡으면 되죠, 이렇게. 그죠? 이번엔 안 놔줄 거야. 빨리 나와. 빨리 나오자.
지원아빠님이 바로 또 오네 키키으.
이번엔 안 놔줄 거야. 빨리 와. 어휴, 야, 그만 치고 빨리 나와라, 이제. 야, 야, 거기 쓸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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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려. 아, 또 터졌어. 와, 터졌어, 터졌어.
오케이, 한 마리 히트. 오, 제법 사이즈가 되네요. 안 돼, 안 돼. 글로 째면 안 돼. 거기 돌 있다. 돌 있다, 돌 있다, 돌 있다, 친구. 일로 와. 야, 시원하게 또 한 마리 바로 시작하자마자. 돌 있다, 돌 있다, 돌 있다.
고래수연님이 오야쭈.
쓸린다, 쓸린다. 빨리 일로 와. 오케이, 삼치.
전봉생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 옆에서 잡는 거 보고 와 황당하네 이러네요 키키키키.
쌍거리! 우와. 우와, 쌍거리, 쌍거리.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아니겠어요? 쌍거리? 보셨습니까? 삼치가 쌍으로 나옵니다, 쌍으로. 이야, 미쳤다리, 진짜. 자, 요렇게 쌍거리로 나왔습니다. 삼치가. 예.